가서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못다한 이야기가 두 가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잠깐 제가 마무리를 좀 짓고, 근데 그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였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못 해봤어요. 다음에 우리는 습관의 총화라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는 태어나서 뭔가를 경험하고 습관이 있잖아요. 밥 먹는 습관, 일하는 습관, 내 습관을 알 때는 두 가지가 있다 했잖아요. 하나는 몸에 대한 습관. 두 번째는 그 몸 습관에 대해서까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렸어요. 마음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못 드렸어요. 우리는 몸, 육체, 몸 나라 그러잖아. 나, 몸이 된 나. 그리고 우리 생각하는 나가 또 따로 있잖아. 생각하는 나는 어디가 있어? 여기에 들어있잖아요. 여기에 들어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여기에 들어있다고도 해. 근데 몸 나죠. 이 마음 나라를 이제 제 나라 그래. 이것이 에고를. 이것이 자아예요. 몸과 마음으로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몸과 몸 습관과 마음 습관이 내 습관의 습관이 나를 만들어준다. 지금 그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거 별로 어려운 말 아니죠?
네.
그러면 몸에는 우리가 몸 습관에는 우리가 아침 밥 먹는다, 걷는다, 이거 다 습관이잖아요. 근데 평상시에는 자기 자신이 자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기계같이 살아가잖아요. 오늘 아침에 밥 어떻게 먹었는지 기억나세요?
반찬이 어떤 반찬이 나왔고 그걸 나는 어떻게 먹었고 밥을 한 숟가락 떠가지고 몇 번을 씻고 밥 먹었는지 아세요? 아마 여러분 기억 못하죠? 자, 이건 몸 습관이에요. 근데 여러분 마음도 습관이 있어요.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전화가 따르릉 와요. 응? 그러면은 아무 일도 없는데 내가 산에를 딱 가고 있어. 오늘 제가 강천산을 가고 있었죠? 대부분 산에는 핸드폰을 안 갖고 하는데 핸드폰이 딱 왔어요. 핸드폰이 왔는데 병원을 딱 보니까 현대병원 외과야. 그것도 5병동이야. 병동에 전화가 딱 왔어. 5병동. 그러면 나는 어떤 습관, 마음의 습관을 갖고 있냐? 뭐야, 뭔 환자가 또 안 좋은 거야. 왜 이 시간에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 이게 나의 습관이에요. 근데 지금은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걸 알아버린 뒤로는. 전화가 오잖아요. 전화가 오는구나. 끝이에요. 야, 환자한테 전화가 왔구나. 알아차린단 말이야. 알아차림. 이 마음 습관을 알아차리는 거야. 이게 해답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알려주고 싶은 말이에요. 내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알아차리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은 옛날에 구르지에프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이 이제 그 중앙아시아나 있는데 막 30년 동안 돌아다녔단 말이야. 진리를 찾아서 도대체 진리라는 게 뭘까? 그리고 옛날에 비의라 그래. 신비로운 어떤 그런 게 뭐 신비로운 그 신이 어떻게 있을까 막 돌아다니는데 어느 날 어디를 막 중앙아시아 어디를 돌아다니는데 사람들이 말이야. 잘 봐. 동그라미를 이렇게 하나 그렸어. 동그라미. 그리고 어떤 사람 하나를 여기다가 딱 얘기를 하나 했어. 놔뒀어. 얘가 뭘 잘못을 한 모양이야. 그 땅에다가 동그라미를 갖고 이게 인간이야. 내가 그림을 잘 못 그려. 얘가 이렇게 있는데 옆에 동그라미를 주위로 사람들이 딱 이렇게 앉아서 막 얘를 이 나쁜 놈 나라가 막 비난하는 거야. 에? 왜 이 구르제프가 딱 서서 이걸 본 거야. 어머는 이러는데 이 새끼가 당하기만 하지 나와보면 될 거 아니야. 도망가면 될 거 아닌가 여기서. 근데 이 새끼가 도망을 못 가. 뭐 때문에? 요 금 때문에. 금. 요 금. 봐봐. 잘 봐봐. 요 금 때문에 못 가. 에?
얘네들이 규칙을 정해놨어. 어떤 규칙? 너는 나쁜 놈이니까 이 금 있잖아. 이 금 안에 새끼야. 이 금이 실제로 이게 있었던 일입니다. 이 금이 이렇게 딱 그리면서 이 금 안에서 너 나가면 안 돼! 지키고 그랬어. 그러면서 그냥 이러고 야단을 친단 말이야, 이놈한테. 근데 구리제프가 보기에는 웃기는 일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와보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새끼가 안 나오는 거야. 감옥에 갇혀서. 룰이라는 감옥에 갇혔고, 어? 그래서 가만히 있다 이 새끼는 다 갔어. 갔어. 얘 없어 이제 얘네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못 나와 이 자리에서. 없다니까 얘네들이 없어. 근데 못 나와. 잘 들어봐. 이게 구리제프가 가갖고 금거나 다 했잖아. 이렇게 터졌어. 이렇게 터졌다니까. 그게 이 새끼가 요리 딱 나가고 갔어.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만든 감옥에 여러분이 갇혀 있다는 걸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알려준 거야, 이거는. 근데 내가 있을 때는 알려준다니까? 요렇게 내가 있으면은 야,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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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너 이렇게 이렇게 해. 근데 내가 여러분하고 늘 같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쩌? 스스로 어쩌? 요거를 스스로 이제 어쩌?
문을 열어야지.
문대고 <laughs> 나가야 한다 스스로. 그러면 어떻게 스스로 이 문댈 것이냐? 어떻게 문대? 방법 알아차려야지. 알아차려야지. 뭘 알아차려? 세 가지를만 알아차리면 돼. 딱 세 가지야. 어렵지 않아요. 세 가지. 뭘 알아차려야 되나? 내 인생이 무엇으로 돼 있냐? 응? 여러분은 욕심에 가득 차 있어. 첫 번째가 욕심이에요, 욕심. 병에 안 걸리려고 하는 욕심. 병에 나서려고 하는 욕심. 에? 무엇인가 많이 먹어야지 된다는 욕심. 식욕. 사랑받고 싶은 욕심. 여러분 욕심에 총하여. 여러분이 버려야 될 게 뭐냐면 욕심이야. 잘 생각해봐. 욕심이 무엇을 잉태했어? 죄를, 성경에 봐봐, 성경에. 욕심이 뭘 잉태했어? 죄를 잉태했어. 죄가 무엇을 만들었어? 사망을. 아까 엊그저께 내 죄에 대한 이야기 한다고 했잖아. 욕심의 아래쪽은 뭐야?
욕심이야. 아이고, 저는 선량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병에 걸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욕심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요, 캐톨릭 신자예요. 제가 캐톨릭 신자 이래봬도 내가 개신교 있잖아. 내가 교회도 만들어봤어. 개신교를 22년을 다녔어요, 내가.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런데 이제 천주교를 딱 갔어. 내가 뭐 어떠어떠한 뭐 이유 때문에 천주교를 딱 가고. 아, 천주교에서 딱 하라는 게 뭐냐면, 예? 고해를 하라 그래, 고해. 전 개신교 신자잖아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고해라는 걸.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 내가 그때가 34살, 내가 뭔 죄를 지었어. 나 죄 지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 당시 내 생각에. 그래갖고 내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 야, 천주교 신자인데, 야, 천주교에서는 뭐라고 죄를 고백한대. 나 죄 지은 게 별로 없는데 뭔 죄를 고백해야 되지? 33살 때 제가 그랬어요. 엊그저께 그 아저씨 이야기 기억나시죠?
네.
응? 하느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이제는 그 사람이 저는 죄인입니다. 그 죄에 대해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 34살 때는 저는 죄인입니다. 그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죄가 뭔지를 몰랐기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지금은 죄가 뭔지를 알겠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죄가 뭐냐? 욕심이 많은 죄. 남을 조종하려고 하는 죄. 내 뜻대로 이 사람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죄. 다른 사람보다도 내가 더 잘났다고 생각하는 죄. 내가 이 사람한테 저 사람 의지하고 아무 생각 상관없이 내 것이 맞으니까 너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이야기하는 죄. 여러분, 죄가 아니라 욕심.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뭐냐? 욕심은 무엇을 낳냐면 분노를 낳아요. 쉽게 말해서 화. 화 하니까 딱 공항 가보자. 화 없어? 언니들? 아따, 많지. 서방. 에? 단서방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꽃 사다 주고, 예를 들어서 뭐, 나 어디 간다 꼭 이야기도 하고, 술 마시고 온다 이야기도 하는데, 우리 서방 한 번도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없어. 집 나갈 때 가고 싶을 때 나가고, 나가고 싶을 때 나가고, 들어올 때 들어왔지? 안 그런가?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나한테 내 생일날 꽃 하나 안 줘버렸어. 생일을 기억해보라? 못 해보라. 그죠? 또 의무는 잔뜩 주면서 이 책임은 이렇게 지나가면서 지가 할 책임을 안 해보라. 분노하죠? 화나죠? 에? 그러면 여러분 많은 분노를 갖고 있는데 이 분노를 어떻게 해결해? 남편하고 싸우면 해결돼? 애기 두드리면 돼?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결해야 돼? 어떻게 해결하지? 생각할 수가 없어. 방법을 알려줄게요. 알아차리면 돼요. 내가 남편 때문에 지금 화가 나 있구나. 아 그래, 남편 때문에 지금 화가 나 있구나. 나쁜 놈. 내 남편 때문에 화가 나 있구나. 여기에 갇혀있어. 그리고 남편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아무 생각이 없어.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온통이 어쩌 분노 덩어리가 돼가지고 난 나쁜 놈이지. 근데 어쩌? 그니까 이 상태지. 이 상태. 그 상태가 이 상태예요. 어? 그 상태가 이 상태인데 어느 순간에 그래, 그놈이 나쁜 놈이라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구나. 알아차리는 거야. 그놈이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하는 순간 터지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이건 경험해봐야 돼요. 이게 나 한번 오늘 저녁에 생각을 해봐. 내가 지금 어려운 생각하고 있구나. 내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현재 뭐뭐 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거야. 그래서 그래도 계속 그 생각이 든가 안 든가는 여러분이 한번 해봐야지 알아. 실습을 해봐야 돼. 남의 생각은 아무래도 지 것이 아니야. 놈 것이야. 알지?
네.
방법은 뭐라고?
알아차리라.
이렇게 쉽게 강의한 사람 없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세 번째, 어리석음. 굉장히 어려운 말이야. 어리석음이란 말이 무지란 말이에요. 진짜 몰라서 모르는 거. 예? 내가 정말로, 예? 모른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은 무지란 것이 뭐 지식적인 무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 세상은 이런 것이었구나. 근데 내가 그걸 몰랐어요. 아, 이 일은 원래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었는데 내가 어리석어서 이걸 잘 몰랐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 이게 바로 무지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네.
이 세 가지만, 예? 이 세 가지만 알아차리면 끝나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차림을 언제 해야 되냐?
매 순간순간 해야 돼. 뭔 생각이 들 때마다 아, 내가 이런 생각하고 있구나. 몸을 알아차릴 때는 내가 걸어가고 있구나. 어? 내가 먹고 있구나. 내 친구랑 좀 이야기하고 있구나. 그게 잘 안 되면 내가 지금 여가 있구나. 명수가 불러봐. 불러봐 여러분. 괜찮아. 오늘 기분 좋다? 그렇게 자기를 불러보라고. 잊어버리니까 내가 어디가 있는지 모르잖아. 그러므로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은 여러분이 여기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도구예요. 좀 더 어렵게, 아니 좀 쉽게 이야기를 할게요. 달걀 있잖아, 달걀. 달걀 안에는 이렇게, 달걀은 원래 이렇게 돼 있죠. 껍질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달걀 안에는 뭐가 있어요? 뭔가 생명체가 있죠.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예? 이것이 이 상태에서 똑같은 동일 조건에서 똑같이 그대로 놔둔다면 얘가 그대로 있다가 썩겠죠. 맞습니까? 달걀이 나왔어요. 근데 두 종류의 달걀이 있겠지. 한 종류의 달걀은 그냥 버려준 달걀이야. 그냥 놔둬. 어? 한 종류의 달걀은 엄마 닭이 이게 달걀이야. 이 달걀 일단 놔두고, 이 달걀 여가 있고, 이 달걀은 엄마가 이렇게 품어주고 있어. 얘는 그대로 있고, 얘는 똑같은 상태에서 뭔가 엄마의 에너지, 그 따뜻함, 온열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겠죠. 그러면은 이 상태가 달라지겠죠. 만약에 이것이 이 상태가 그대로라면 요거는 그대로 있겠죠. 근데 뭔가 얘한테는 이 상태 가만히 있는 게 제일 편하죠. 뭐하러 움직여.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더 편하고 좋지. 근데 뭔가 밖에서 야! 너 깨어나야 돼! 그리고 얘한테 밖에서 자극을 준 게 엄마의 열이다고요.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이게 열이 어째요? 얘가 자극을 받아서 스티어링, 휘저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괴롭지요, 사실은. 아, 가만히 있는 게 좋지. 뭐하러 이렇게 정신을 막 휘둘러놔. 여러분, 내가 여러분 정신을 휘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기 아니, 저쪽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에 오셨잖아요. 제가 여러분 마음을 막 휘젓고 있는 거예요. 야 하고 막 휘젓고 있는 거야. 엄마가 열이 휘젓고 있는 거예요. 휘저어지니까 사실은 얘한테는 힘든 거죠. 생각 안 했던 것을 해볼랍게 미치겠지만 혼동요지 지금 이 순간하고 똑같아요. 얘네들이 계속해서 자극을 받으니까 얘가 이놈을 깨고 나와서 부활을 하는 거예요. 병아리로. 얘는 그런 게 없잖아요. 저쪽에 있는 애들은 이 상태예요. 그러니까 쟤네들은 그냥 그렇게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내가 야, 너네들 안에 있는 욕심이 뭔지 알아야 돼. 니네들 안에 있는 분노가 뭔지 알아야 돼. 니네들이 얼마나 뭘 모르고 살았는지 알아야 돼. 이거를 알아차리면 너네들 인생이 이 암으로 인해서 부활을 하게 될 거야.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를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명상이 어렵고 힐링 스토리가 어렵더라도 와서 들어야지 stirring이 되고 stirring이 돼야지 깨어나서 부수고 나가서 이 애처럼 끊임없이 이런 상태가 아니고 여러분이 스스로 문을 열고 빛을 향해서 나아가야지 그것이 바로 병이 준 여러분에게 준 present 선물이라고 말이야. 내가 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이야기를 안 해줬다니까 내가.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사실은 살림의 주된 내용이에요. 유방암 이야기들을 살림에 대한 이야기 하도 바빠가지고 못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해야 되겠더라고. 어쨌든 여러분이 여러분을 살려내는 방법은, 예? 늘 자기 자신이 어떤 것을 하고 있는가. 이게 기독교와 불교를 같이 내가 혼합된 강의를 하는 거예요. 탐욕과 탐욕, 탐, 진, 분노, 화, 치, 어리석음. 요것을 알아차려야지 없어져요. 여러분 안에 있는 탐욕과 응? 진노, 진노한다, 분노와 어리석음을 꽉 차 있는 나를 알아차리면 비워지고, 비워지면 하느님께서 들어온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까 저 인간의 죄성, 예? 이런 죄성에 안에 갇혀 있을 때는 하느님이 절대로 여러분을 도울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네.